예뻐. 뭘 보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처음에 뭔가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지금 써있는 거 보니까 봉투를 보니까 가죽 공방이라고 써있던데 아직 안 열어봤거든요. 기대돼서 못 열어보겠어요. 편지도 주셨어요. 네, 저희 피디님이 저보다 글을 더 잘 쓰시는 것 같아요. <laughs> 열어보겠습니다.
카드 지갑. 아니, 핸드메이드 카드 지갑인가 봐요. 가죽으로. 근데 제가 초록색 진짜 좋아하잖아요. 저 초록색 매니아잖아요. 어떻게 딱 초록색, 그것도 제가 좋아하는 초록색으로. 오, 근데 진짜 우리 담당자님, 우리 피디님은 작업을 할 때 가끔 내 속마음을 읽으시는 게 아닐까 생각할 때가 있어요. 진짜 가끔 말을 안 해도 너무 잘 알고 계셔가지고. 근데 아, 진짜 너무 예쁘잖아. 킹스핸드라는 가죽 공방에서 만든 물건이래요. 진짜 너무 예뻐요. 아, 이거 뜯기도 아까워. 내가 뜯어야겠어. 예, 예뻐. 아, 진짜 요즘 슬슬 지갑을, 저 안 그래도 지갑을 좀 작게 들고 다니긴 하는데 좀 더 작은 걸로 <laughs> 바꿔볼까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아, 얘가 딱 좋은 것 같아요. 평소에 가지고 다니기에. 카드 넣을 수 있는 곳도 두 곳이 있고, 여기다가는 중요한 거 넣으면은 이렇게 잠그면 안 빠지니까 유용하고 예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제주살이 하러 갈 때 얘만 들고 갈까 봐요. 진짜 예뻐요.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속세의 변장을 벗어던지고 다시 글쓰기 들어가겠습니다. 오늘은 교정을 해야 되고요. 내일 제가 렛츠락 페스티벌에 가거든요. 거기 가려면 오늘 교정을 끝내고 내일 가면서도 가는 길에 작업을 해야 돼요. 얼른 해치우고 오겠습니다. 락페 갔다 올게요.
코인드 가잖아. 코끼리가 타고 들어가지고 막 지금 내가 줄 존나 길어. 아, 그래 벌써 갔다 왔다.
그러니까요. 호랑이. 석양. 진짜 낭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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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제 나옵니다. 이제 나와요, 이제 나와요. 같아 부딪혀버린 회색 벽 고개를 들어보니 너무 높은 벽. 호연아 기타 좀 쳐줘. 호연아 기타 좀. 기타 밸런스 좀만 더 올려주세요.
아, 미쳤다. 미쳤다.
부서질 것 같아 부딪혀버린 회색 벽 고개를 들어보니 너무 높은 벽. 너무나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셔서 계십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일단 스탠딩 존 그리고 피크닉 존에 계신 모든 여러분들 다 잘 들리시죠? 오늘 굉장히 기다려왔습니다. 물론 제가 여러 가지 행사도 하고 있지만 열심히 해서 되게 좋은 시간대에 공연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만드는 첫 번째 곡 스매시 콘크리트를 불러주었는데 아직 나오지 않은 곡이지만 이번 달에 나올 겁니다.
주변에 남자들 왜 이렇게 많아요?
이번 달에 나올 거고.
내가 길을 간다. 어쩜 그리 할 일들이. 그럼 이만 나는 바빠서 다시 한번 옷에 먼지를 털고. 근데 제가 궁금한 게 있어요. 과연 오늘 Drowning 부를 때 비가 올까요? 왔으면 좋겠다 소리 질러. 아니다, 나 Drowning 그냥 처음으로 부르는데 제발 그냥 편안하게 듣자 소리 질러. 뭔가 비 왔으면 좋겠다고 또 말했네요. 제가 다음 곡 가보겠습니다. 난 몰라 그만 가면 돼.
여러분 마지막 뛸 준비 됐어요? 방아쇠를 당겨.
만 기다리면 돼. 재밌다.
와. 설마 셔틀줄 아니겠지? 셔틀줄 아니겠지? 이거 셔틀버스 줄 맞대요. 미쳤다.